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6절부터 14절까지 내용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라는 주제로 설교하겠습니다. 6절부터 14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요 전 부분은 하나님, 이 말씀이신 세계의 성자 하나님이 그 태초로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또 그분이 말씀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 그분이 바로 이 창조주 하나님이셨다는 것, 그러면서 빛으로 생명으로 이 땅에 오셨다고 했습니다. 창세기 1장의 내용하고 좀 비슷하죠. 그 하나님이 태초를 지으신 창조주 그 하나님이 빛으로 오셨다. 창세기에 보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있지만은 정확하게는 하나의 첫째 날, 그 하나의 둘째 날, 하나의 셋째 날 이렇게 번역을 하는 것이 좋다고 요즘은 그렇게 신학자들 사이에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만큼 이 빛이 예수님이며 그 예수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 모든 것들이 구원의 계획들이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오늘 6절 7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이전에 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예수님, 그 십자가 지시고 우리에게 부활하시어 40일간 있다가 우리에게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하면서 바로 그 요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이 당시에는 요한이 정말 그 당시에 AD의 1세기까지 이 교회가 형성되는 과정 중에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으로 교회가 세워졌지만은 그 안에서 가장 힘 있는, 아니 유력한 인물이 누구였냐면 예수님이 아니었어요.
그 순간적으로 한 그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 한 10년 정도까지는 그 성령의 감동이 충만했지만은 서서히 사람들이 점점 더 자기들의 역사 속에 삶 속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에서도 나오듯이 바울파, 아볼로파, 그리스도파, 게바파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정말 요한이 가장 걱정했던 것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그 참빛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우리에게 참빛을 주시는 분은 바로 그 예수님인데 그 안에 세례 요한을 더 중심을 잡고 있었습니다. 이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왔지만 율법을 가장 가장 잘 지키고 가장 율법적인 사람이 이 땅에 딱 한 명 있어요. 그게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그 세례 요한은 에세네파로 그 세례 요한의 그 어릴 때부터 그 광야에서 메뚜기와 석청이를 먹고 그 율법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며 살았던 그 사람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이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 그거 하나로 우리가 구원받는다고? 아, 그래도 이거는 있지 않았을까? 그러면서 주님도 그 공생애 기간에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신 이유도 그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세례 요한의 제자들은 세례 요한이 가르쳐주는 그 기도를 하는데요. 주님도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그처럼 세례 요한의 영향력이 그렇게 컸었던 거예요. 그러면서 정확하게 사도 요한은 이야기합니다. 사도 요한이 바로 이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와 두 사람이 있었죠. 세례 요한이 그럽니다. 예수님을 지나가는 예수님을 보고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또 그 다음날 또 그 예수를 향하여 그 얘기를 합니다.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그 말을 듣고 바로 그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와 이름은 밝히지 않지만 그 제자 둘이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연결점을 이루고 있는 바로 이 사도 요한이 이 글을 씀으로 인해서 그 안에 영지주의죠. 이 금욕주의와 이 쾌락주의 이것들에 맞서는 정말 큰 말씀이 바로 이 요한복음이었습니다. 세례 요한 정말 훌륭한 자다. 뭐 주님이 말했듯이 여자에게서 난 사람 중에 이보다 큰 이가 없을 것이다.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자는 아무리 작은 자도 세례 요한보다 크니라. 왜? 죄의 문제가 온전히 해결된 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이기 때문에 죄의 문제를 온전히 해결받은 것에 초점을 맞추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례 요한이 정말 인간적으로는 훌륭한 사람이고 우리가 본받을 사람이지만 그는 이 참빛이 아니고 빛을 증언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8절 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네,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안드레, 베드로 너희 잘 알지. 우리가 모셨던, 예전에 모셨던 그 세례 요한 정말 우리의 스승이었어. 그러나 그분이 참빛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 빛에 대하여 옛날 이사야 말씀으로 광야에 외치는 소리라, 그의 앞길을 예비하는 그 소리로 온 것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빛 같은 존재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빛을 그 어둠의 빛, 아니 온전한 빛이 아닌 참빛이 아닌 온전한 빛이 아닌 이 어둠의 빛을 품고 있는 사람들은요 힘들어요. 온전하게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동해안이나 이쪽에 가면은 이 오징어 배가 있습니다. 오징어 배에서 고기를 잡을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배를 띄운 다음에 이 불을 밝혀요. 오징어들은 그 불을 보고 낫인 줄 알고 그 밝음을 향해 나갑니다. 모두 다 잡혀서 죽는 겁니다. 세상에는요, 우리가 내 자신이 내 자신의 경험과 지식과 내가 보고 들은 걸 통해서 내가 빛을 만듭니다. 그 빛을 만든 것도 어둠의 영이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우리를 지배하는 그 영이 심어주는 거죠. 우리는 그 빛을 바라보고 따라갑니다. 그것이 참빛인 줄 알고 따라가지만요, 결국은 그 끝은 아주 정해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참빛이 아닌 그 어둠의 빛으로 갈 때 우리는 참빛으로부터 점점 더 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 9절 한번 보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예, 여기서 똑같이 7절에도 이렇게 말하고 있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함이라. 이 9절에 보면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했어요. 예, 세례 요한은 그렇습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소개하는 자기의 그 행동, 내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고 율법적으로 행하지만 이것은 죄 씻음의 회개야. 너희들이 보는 이것을 보는 너희 모든 사람들이 내가 밝히고 있는 이 참빛을 찾기를 바래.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9절에서는 이 참빛에서 소개할 때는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라고 했어요. 근데 여기 각 사람이나 모든 사람이나 똑같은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로 쓰여지고 있어요. 파라, 안드로포스.
이 참빛이 아닌 요한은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인 주제, 죄를 씻는 회개, 이걸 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참빛은 우리 성도 각 사람 한 사람한테요 가장 알맞는 방법으로 또 그에게 꼭 필요한 방법으로 시기와 때와 모든 것에 맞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빛을 비춰준다는 거예요. 우리 다니엘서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 큰 천사, 힘 있는 천사를 어떻게 비유하냐면요, 바닷가와 땅에 다리를, 그 놋쇠 같은 다리를, 그 키를 상상하자면요 약 120m 된 그 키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만약에 그런 모습으로 우리에게 와서면 누가 어떻게 맞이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영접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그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이 참빛은요 정말 아주 이 창조주 빛이기 때문에 아주 세밀하게 그리고 가장 알맞은 그런 방법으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10절 11절 같이 보겠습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여기까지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땅에 잠시 있었던 분이 아니에요. 그 육신을 입고 이 땅에 그대로 한 30년 가까이 그 일반적인 육신의 삶으로서, 아들로서의 삶으로서, 또한 형제로서의 그 삶을 고스란히 견뎌냅니다. 만약에 이 창조주가 예수님이 그냥 일반적인 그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천사 정도로만 얘기했다면 그 어떤 천사도 이걸 견디지 못했을 거예요. 이 육신의 이 인간의 삶을. 그리고 그 3년의 공생애 동안 예수님은 본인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증거합니다. 그 삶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서 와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대로 행했다는 거죠. 바로 요한복음 바로 이 5장에 보면요, 이렇게 이 베데스다 연못에 관한 이 이야기가 나오죠. 안식일날 그의 병을 고치면서 바리새인들 향하여, 비방하는 바리새인들 향하여 말합니다. 아버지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지금 내가 이거 하는 건 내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일하시니까 나도 일하는 거다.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셨으니까 내가 이걸 하는 거라고 해요. 그것만 해도 이 바리새인들은 화가 나는데 거기다 또 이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아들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지 않고는 아무것도 스스로 할 수 없나니 아버지께서 행하시는 그것을 아들도 그와 같이 하느니라. 지금 내가 하는 것은 내 아버지를 보여주기 위한 것이야. 내가 이거 하는 것은 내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아버지가 하는 거 그걸 똑같이 받아서 내가 이것을 하는 거야.
나는 창조주이지만은 이 땅에 내려와서 똑같은 인간의 삶을 살면서 인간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이 땅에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며, 이 말씀은 우리가 1장 5절에서 본 것처럼 그 빛을, 세상의 그 빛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 말의 반복적인 강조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계속적으로 강조적으로 계속 19장까지 이렇게 내려가고 있어요. 자기 땅에 오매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다. 이 말을 들을 때요, 이 유대인들은 너무나 잘 알아요. 이것이 창세기 아브라함에게 한 약속이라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그 약속한 땅, 약속한 자녀, 그 가나안 땅에, 헤브론 땅에 그 약속의 씨로 온 이삭의 씨를 통해서 자기들의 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 핏줄이 그대로까지 연결되었거든요. 너무나 잘 알던 자신이 그들이 잘 알고 있고 그 메시아를 바라고 그 약속의 씨를 바라는 그들이었건만 그들은 이것을 깨달지 못하였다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의 마음이 어둡고 우리 안에 여전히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못하였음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있는 그 38년 된 그 앉은뱅이는 누구를 뜻하는 거냐면 거기에 많은 환자들도 있었죠. 이것은 우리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죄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어요. 이 사람들은 오히려 세상에 먹고 사는 것, 이 문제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여기서 다리, 귀는 먹고 그리고 몸의 한쪽이 불편하고 이런 것은 뭘 뜻하는 거냐면요, 무언가 세상은 온전하지는 않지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세상 일을 향하여 직업이나 아니면 먹고 사는 무엇을 위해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병자, 38년 동안 앉아서 할 수 없는 이 병자는 그들보다도 훨씬 더 늦게 반응한다는 거예요. 인간은요, 이 죄에 대해서, 죄 문제에 대한 것에 대해서 아주 반응이 약해요. 이것은 사탄이 우리에게 준 그런 영적 어둠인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정말 하나님께 집중해야 돼요. 우리가 거듭나지 않으면은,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이 죄의 문제에 대해서 아주 둔할 수밖에 없어요. 끝까지 사탄은 우리의 이 죄 문제를 가지고 계속 늘어질 겁니다. 십자가 지신 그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로 그 하늘에까지 권세를 갖고 있던 이 사탄은 결국 이 땅으로 쫓겨나왔습니다. 그들이 어디에 있냐면요, 우리를 대적하기 위해서, 우리를 어떻게든지 넘어뜨리기 위해서 요한계시록 12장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 땅에 내려와서 바닷가에 모래 위에 섰느니라. 모래 위에 서서 우리를 대적하기 위해서 누구를? 예수를 믿는 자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려고 하는 자들을, 즉 믿고 있는 우리 성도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왔다고 했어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 약속의 자녀를 주실 때 그러죠. 하늘의 무별과 같게 하고 또 기록합니다. 바다의 모래 같은. 우리에게 혈과 육으로 다가오지만요, 그들이 사실은 그 혈과 육인 우리의 이웃, 우리의 형제, 우리의 자손, 우리의 공동체에 있는 에서 우리를 대적하는 그 사람은요, 그 사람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혈과 육을 조종하고 그것을 지배하고 있는 바로 이 사탄의 영들, 어둠의 영들이 바로 그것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가졌으면요, 우리가 하늘나라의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그대로 상속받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상급이고 하나님은 나의 방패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에요. 그냥 천국 이거 하나에서 끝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스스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큰 권세를 가지고 있는 우리가 견뎌야 될 것이 또 하나가 있는 거예요. 이 권세를, 이 자녀된 이 권세를 끝까지 유지할 수 있는 그것 또한 우리의 자녀들이 기억해야 될 문제입니다. 우리는 내가 구원받는 거, 아니 뭐 천국에 가서 문지방이라도 좀 앉아있으면 되지, 이렇게 만족하고 있으면 우리는 절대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알아가고 듣고 순종하는 그 길에 서는 것이 온전한 자녀인 것입니다. 우리의 권세는요, 언제 더 이것이 강해지냐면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연합되는 그 상태에 있을 때 이 권세는 정말 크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싸움은요, 우리가 결코 가볍게 생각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가 지금 아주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동성연애예요. 이 동성연애, 그리고 뭐 근친상간, 뭐 도박, 뭐 우울증, 뭐 탐욕, 또 정신적인 혼란, 분열, 이 모든 것에는요, 이 영적인 어둠이 대부분입니다. 아니, 사탄은 우리를 때려 죽이겠다고, 우리를 아예 그냥 바보 병신으로 만들어서 죽이겠다고 하는데 이 성도들은요, 이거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아, 나 죽으면 천국 가면 되지. 이거에서 머무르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이 교회를 통해서 새 힘을 얻으라고 하신 것이 절대 아닙니다. 우리를 주신 달란트, 우리를 주신 말씀, 우리를 주신 교회 공동체를 향해서 우리를 군사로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아주 신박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정말 제가 잘 아는 사람한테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정말 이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그의 답변이 놀라웠습니다. 내가 죄 짓는 거, 내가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 내가 나쁜 짓을 사는 거, 이거 내 성향이라는 거예요. 내 자유라는 거예요. 내 성향이기 때문에 나 지옥 가도 괜찮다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 하는 말이 아니겠죠. 그를 지배하고 있는 이 사탄의 영들이 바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듭나야 돼요. 정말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것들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이 영적 전투에서 우리 이겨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겨놓으라고 그 말씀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또한 이 세상과 담대히 맞서 싸워야 됩니다. 이 죄악된 거, 어두운 거 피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당당히 싸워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 결코 그렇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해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되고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서로 기도하며 서로 약한 부분을 내어놓고 함께 기도하고 낫고 그 영적 전투에서 이겨야 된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영적 전투에서 이기면서 살아가야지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권세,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전파하고 증인된 삶을 담대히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가 승리하지 않고 지고 있는 상태에서는 이거 결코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이기에 힘쓰는 것을 방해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방해하며 게으르게 하며 나태하게 하는 것, 이 모든 것 그 안에는 사탄의 궤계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동안에 이 모든 것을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십니다. 이사야 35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보라, 하나님이 너에게 오리라. 하나님이 너에게 올 때 너희의 결박을 풀고 너희의 원수들에게 보복을 하리라. 눈먼 자가 뜰 것이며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며 저는 자의 발걸음이 사슴과 같을 것이라. 이것이 메시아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 와서 그 일을 행했거든요. 세례 요한 어떤 기적을 행했습니까? 하지 않았어요. 예, 참빛이신 예수님이 바로 그 구세주고 그 메시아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셨고, 예수님은 또 그 메시아 사역을 그대로 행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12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렇습니다. 이 영접하는 자가 뭐냐면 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에요. 바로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이 뭐냐면요, 자기 백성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백성의 죄를 사해준다는 거예요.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분, 그분. 그리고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 아무리 그 사탄 루시퍼가 아무리 하나님의 정말 그 걸작으로 가장 피조물 중에 아름답게 지었다 할지라도 그 이성을 가지고 있고 자기 자유를 가진 존재하는 피조물은 다 타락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걸 아시기 때문에 그 삼위일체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세상은 삼위일체를 부정하죠. 이 삼위일체를 인정하지 않는 순간은요, 우리는 결국은 그곳에 못 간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보혈의 피가 있어야 되고요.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길에까지 가야지만 우리가 그것을 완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위일체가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은 홀로 스스로 계시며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분이 왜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을까요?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권세를 분명히 주셨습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메시아 사역도 우리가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이 아니기라 그 부분에 상당히 제한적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이것을 충실하기 위해서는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영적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사탄은 우리를 정말 죽이고, 요한복음 10장에 기록되어 있죠. 도적이 오는 것은 우리를 도적질하고 우리의 생명을 빼앗고 우리를 결국 멸망시키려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아니, 오신 게 아니라 온 놈입니다. 그는 참수권이 이미 없어졌어요. 십자가에 지어서. 근데 계속 우리의 뭘 건드냐면요, 우리의 양심을 건드려요. 우리는 자유한 사람이거든요. 죄로부터 자유한 사람인데 우리의 양심을 건들고 우리의 혈기 있는 우리 이웃을 건드려서 우리를 치게 합니다. 우리가 죄 지을 때요, 사탄은 가만둡니다. 죄의 유혹을 던져줍니다. 그리고 죄 질 때는 가만둡니다. 그러나 어느 한순간에요, 우리의 양심을 탁 건듭니다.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네가 목사라고? 안 되지. 그럴 때 여러분, 거기에 뭐 흔들리거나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내 방패와 내 상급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흉배고 내 구원의 투구고 말씀의 검이다. 네가 그렇게 나를 흔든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 내가 잘못했어. 내가 회개할 것은, 회개할 대상은 네가 아니야. 내가 너한테 무릎 꿇지 않아. 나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새로움으로 충만함을 받을 거야. 이렇게 맞서십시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그 마귀의 간계를 깨부술 수 있는 중요한 무기입니다. 13, 14절 같이 볼까요? 이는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렇습니다. 이 사도 요한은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부터 온 것이 아니다. 그 믿음, 그 생명의 빛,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이야. 하나님의 피값으로 주신 거야. 우리 이거 결코 잊어서는 안 돼. 그 창조주, 우리와 함께 지내다가, 우리와 3년간 함께 지내다가 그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분을 통해서 온 것이야. 바로 그분이 하나님이야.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성육신하여서 우리에게 오셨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했잖아, 우리에게. 우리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야 돼. 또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성령을 통하여서 우리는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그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다는 것 안에 우리가 하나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지만 우리가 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 기쁘신 은혜와 진리, 이것 결코 우리에게 거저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피값입니다. 정말 이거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끝까지 잘 유지해야 되고요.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우리가 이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온전히 행할 수 있는 것은, 행하기 위해서는요, 이 영적 전투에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 교회를 주시고 기도원을 주시고 주님의 일꾼들을 세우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도 하나님 원하시는 주신 그 달란트대로 하나님의 섬기는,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확장되어가는 그 일에 여러분도 함께 쓰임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 그렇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육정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피 흘리심으로, 하나님의 그 사랑의 은혜의 값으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귀한 생명, 이 귀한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잘 간직하여서 그 자녀된 권세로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온전히 이끄는 길로 온전한 참빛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이 어둠의 권세, 이 사탄의 세력과 싸워 이겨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을 선포하며 또한 우리가 서로 기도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그 은혜, 그 사랑에 이 시간 감사합니다. 이 감사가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고난으로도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주신 복을 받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와 교통 인도하심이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성도들 머리 위에와 가정 위에와 소원하는 모든 것 위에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